안녕하세요. 오늘 2025년에 입학하는 항공대 공학 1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항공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이나 추석 논술 특강, 모의 논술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시간 나실 때마다 꼭 챙겨 들으시고 미리미리 논술 준비하시고 항공대 대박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들어갈까요? 제시문. 제시문은 이제 1번은 샌드위치 정리죠. 지금 세 개의 수열이 있는데 이런 AN, BN, CN이 이렇게 만족하는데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BN은 베타로 수렴한다고 했죠. AN은 알파로 BN은 베타로 수렴했을 때 근데 알파랑 베타랑 같으면 얘도 알파가 되고 얘도 알파가 되면 얘가 알파로 수렴하고 얘도 알파로 수렴하면 얘도 알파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제시문 가가 되겠죠. 샌드위치 정리가 되겠죠. 제시문 나는 어떻게 되죠? x는 a에서 y는 fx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죠. f'a가 기울기가 되겠고 a, fa 지나니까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죠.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이 델타 x는 이 구간을 n등분 쳐가지고 한 조각이죠. 한 조각이 했을 때 그게 이제 dx로 바뀌겠죠. dx가 바뀌겠고 그런 fx 값들을 쫙 모아놓고 n을 고놈의 극한값이 이 밑에 넓이 적분값이 된다는 게 제시문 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 1-1번 봐볼까요? 수열 AN에 대해서 2차 함수 요놈이 그래프랑 X축에서 만난대요. 그럼 만나려면 요놈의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이렇게 되겠고, 요 녀석은 X축과 안 만난대요. 안 만나니까 판별식 0보다 작아야겠죠. 그렇게 된다 했을 때 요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요 녀석의 판별식 0보다 크니까 b제곱, 이게 b제곱 마이너스 4ac, 4ac가 마이너스 4ac가 3an이니까 8, 3, 24, 마이너스 24an이 되겠고, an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요거 풀면은 요거 이쪽으로 넘기고 24로 나누면 an은 요거보다 작다는 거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고, 그 다음에 요놈의 판별식은 x축과 안 만나니까 0보다 작아야겠죠. 0보다 작아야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요 b제곱이 25n제곱이고 마이너스 4ac가 이렇게 6, 8, 3, 24, 마이너스 24an이 되겠죠. 이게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n은 24분의 25 n제곱보다 크다는 걸 수가 있겠고, 그러면 요놈의 이제 극한값 알아야 되니까 요거 n제곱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된다는 걸 수가 있겠고, 요거 n제곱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요거 n제곱 날라가죠. 그럼 이제 n이 무한대로 갔을 때가 25분의 24로 수렴하겠고, 얘도 n이 무한대로 가면 2차분의 2차니까 24분의 25로 수렴하겠죠. 둘 다 24분의 25로 수렴하니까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요 녀석이 또 24분의 25로 수렴하겠죠. 자, 그 다음에 1-2번 들어가 볼까요? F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fx 상의 점 k, fk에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라겠죠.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이 x로 묶으면 x-5랑 1 더하면 x-4가 되겠죠. 이게 f'x가 되겠고, 그래서 이제 k, fk에서 접선 구하라겠잖아요. 기울기는 여기다 k를 콕 집어넣은 거. 요게 기울기가 되겠죠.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고 k, fk 집어넣으니까 이게 k가 되겠고 요게 fk가 되겠죠. fk가 이렇게 되니까 요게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고 그 다음에 fx 증감을 조사해 가지고 fx의 극값을 구하라겠죠. 아까 미분한 게 요거였죠. 미분한 게 요거니까 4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4보다 크면 양수가 나오겠고 4보다 작으면 음수가 나오겠죠. f'x가. F'x가 음수면 내려가겠고 양수면 올라가겠고 4일 때 fx 값이 얼마죠? 4일 때 fx 값이 여기다 4 fx가 요거죠. 4일 때 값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2의 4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2의 4승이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x가 4에서 극소값이 마이너스 2의 4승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a, 0에서 y는 fx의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겠죠. 그러면 t, ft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겠죠. f't, x-t, ft 이렇게 되겠고 얘가 a, 0을 지나죠. a, 0을 지나니까 a, 0을 집어넣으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요 녀석 그 접선을 그러니까 a, 0에서 두 개를 그을 수 있어야 되니까 요게 이제 t, ft가 접점인데 접점이 두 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 녀석이 이제 근을 두 개 가져야겠죠. 요 녀석이 근을 두 개 가져야 되는데 요거 정리할게요. f't는 아까 t-2의 t 이게 f't였고 ft는 원래 t-5 2의 t 요게 ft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이 t가 0이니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럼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고 이렇게 되는데 2차 방정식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t제곱인데 넘겨갖고 t제곱 되겠고 그 다음에 at 플러스 4t 플러스 t 하면 a 더하기 5t가 되는데 넘겨가지고 마이너스가 붙었죠. 이렇게 되겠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5인데 넘겨가지고 4a 더하기 5가 되겠죠. 요게 되겠고 요 녀석의 근이 두 개를 가져야겠죠. t값이 두 개 있어야지 접선 두 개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겠죠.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요 정리하면 a제곱이 되겠고 10a에서 16a 빼니까 마이너스 6a가 되겠고 25에서 20 빼니까 5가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a-1, a-5가 되니까 이게 0보다 크니까 a가 1보다 작거나 a가 5보다 크면 되겠죠. 자, 1-3번 풀어볼까요? 제시문 다를 이용해서 함수 fx가 ln3x일 때 요 값을 구하라겠죠. 자, 그러면은 그냥 우리 많이 했죠. 요거 많이 한 건데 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 많이 연습했을 텐데 이거 분자분모 n으로 나눠야겠죠. n으로 나누면 이게 n분의 2가 되겠고 이게 3이 되겠고 이게 n분의 2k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그대로 쓰겠고, 그럼 얘랑 얘랑 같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를 x로 놓겠고 얘도 x로 놓겠고 요 녀석의 dx가 되겠죠. x에서 k의 계수 n분의 2가 요거 dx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x분의 1하고 fx가 되겠고 dx가 되겠고 구간은 어떻게 되죠? k가 1일 때 3이 되겠고 k가 n일 때 x값이 3 더하기 2가 되나요? 3 더하기 2가 되니까 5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많이 배웠는데 그래도 이제 배운 대로 이렇게 쓰지 말고 이게 제시문 다 해서 이렇게 줬잖아요. 그러니까 제시문대로 좀 써야 좋겠죠. 그래서 바로 우리가 배운 급수 쓰지 마시고 델타 x를 지금 구간은 3에서 5까지 하면 되겠죠. 구간은 3에서 5까지 하면 되겠고 이게 두 칸인데 두 칸을 n등 붙인 게 이게 델타 x가 되겠죠. 그리고 x 값은 이제 3에서부터 시작해서 k가 1일 때는 n분의 2 더하고 k가 2일 때는 n분의 4 이런 식으로 더한 게 xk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제시문 다에 의해서 요 녀석의 식은 이렇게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x분의 1 쓰겠고 fx가 얼마로 주어졌죠? fx가 ln 3x로 주어졌으니까 ln 3x 집어넣겠고 요 x분의 1이 속미분이죠. ln 3x 미분하면 요거 미분하면 3x분의 3이 되니까 x분의 이게 속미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차수 하나만 올리면 되겠죠. 차수 하나 올리겠고 요거 미분 때릴 때 2가 튕겨 나오니까 그 2 없애기 위해서 2분의 1 붙이고 차수 하나 떨어지고 속미분이 x분의 1 되겠죠. 3x분의 3이니까 x분의 1 되니까 요거 미분하면 정확히 요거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5 집어넣으면 ln15가 되겠고 3 집어넣으면 ln9가 되니까 그거 제곱에서 그거 제곱 빼고 2분의 1은 밖으로 빼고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1-4번 들어갈까요? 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이용하여 두 함수 y는 lnx가 y는 2x분의 1의 그래프 교점의 개수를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y는 lnx가 이렇게 되겠고 2x분의 1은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교점이 하나 딱 나오겠죠. 교점이 한 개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요거 L이라고 놓을게요. L이라고 놓고 이건 상수가 되겠죠. 상수가 되는데 요거는 이제 2번 풀 때 이제 사용할 거예요. 2번 풀 때 사용할 건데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도 조금 이렇게만 그래프만 꼴랑 그려가지고 이렇게 한 개라고 말하면 좀 섭섭하면은 1일 때 값을 비교해요. 1일 때 값 비교하면 어떻게 되죠? 1일 때 값은 얘는 0이 되겠고, 얘는 0이 되겠고, 얘는 2분의 1, 1이 되니까 이쪽이 더 크겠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교점 한 1일 때 값 정도 해볼까요? 아, 2일 때 값으로 했네요. 2일 때 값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가 되죠? 얘는 1이 되겠죠. 얘는 2분의 1이니까 얘가 1이 되겠고 2분의 1이니까 이번에 이쪽이 더 크죠. 이쪽이 크니까 사이값 정리해서 여기서 근 하나 갖겠고, 근데 이 녀석은 증가함수고 이 녀석은 감소함수가 되기 때문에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게 여기서 근 하나 갖는데 사이값 정리해서 그거 하나밖에 없다는 게 1번 내용이 되겠죠. 그냥 그래프 그려서 하라겠으니까 이렇게만 해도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들어갈까요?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두 함수 요놈과 요놈의 그래프가 오직 한 점 A에서만 만났을 때 A의 그래프가 동시에 접하는 접선이 존재하도록 A 값을 HT라 했을 때 H prime 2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두 곡선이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나고 공통접선이 있으니까 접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접점의 x좌표를 k라고 놓을게요. K는 t에 관한 함수가 되겠죠. T에 관한 함수가 되겠고, 그러면은 k에서 함수값이 같다 해서 여기다 t 집어넣, 여기다가 k 집어넣고 x에다 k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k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런 식이 있겠고, 미분값이 같다. 이거 지금 x가, 이거 미분할 때는 x가 변수니까 이건 숫자가 되니까 이건 그대로 쓰겠고, 이거 미분하면 x-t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이제 거기 x에다 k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미분하면 2t인 게 나오니까 6이 되겠고, 4, 요거는 그대로 쓰는데 x에다 k 집어넣은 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두 식을 나눌게요. 두 식을 나누면 어떻게 되냐? 요거에서 요거 나누면 요거는 날라가죠. 날라가겠고, 요거 밑에 있는 걸 나누니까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겠고, 요거에서 요거 나누면 2분의 1 되겠죠. 그럼 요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인데, 아까 2번 지금 요 모양이죠. 요거랑 요거 형태인데 x에다 뭐 집어넣은 거죠? x에다가 k-t 집어넣은 거죠. 요거 다시 쓰면은 ln k-t가 2분의 k-t분의 1이 되겠고, 딱 이 형태가 되죠. 딱 이 형태가 되겠고, 교점 L을 갖는다 했죠. 교점 L을 갖는다 했으니까 요 값이 L이 되겠죠. 요 값이 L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L은 상수가 되겠죠. L은 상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L은 상수가 되겠고, 그러면은 이제 L을 소거해요. 아니, K를 소거해요. 이제 K는 우리가 놓은 거잖아요. 지금 T에 관한 식이 되는데 이 K를 소거하기 위해서 K 대신에 T 더하기 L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요거는 그대로 쓰겠고, 요거 이제 L로 바뀌겠고, 이건 상수가 되겠죠. 상수가 되겠고, K에다가 T 더하기 L 집어넣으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때 A 값을 HT라겠죠. 이때 A 값을 HT라 했으니까 이 A를 HT로 바꾸겠고, 그러면 요 녀석은 어떻게 되죠? 요 녀석은 요 양변을 3으로 나눠요. 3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고, 이거 없어지는데, 그 다음에 양변 ln 취하면 요 녀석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L은 상수니까 뭐 이렇게 신경 그렇게 많이 안 써도 되겠죠. HT는 그러면 요거에서 요걸 빼면 되겠죠. 요거 빼면 되겠고, HT 완전히 구했죠. T에 관한 식으로 썼죠. L은 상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구하라는 게 뭐죠? H 지금 구하라는 게 H prime 2 값 구하라겠죠. H prime 2 값 구하라 했으니까 요거 미분 때려야겠죠. 미분 때리면 2가 되겠고, L은 상수니까 날라가겠고, 요거는 ln 뭐 AFX 같은 거 이렇게 쓸 때, 요 녀석 있을 때 요걸 다시 쓰면 ln A 더하기 ln fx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녀석 미분하면 요거 미분할 때 요거 날라가니까 요 녀석 미분하면 f분의 f prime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지금 요 상수 요런 거 이거 다 붙었는데 요 상수 필요 없어요. 이거 무시하고 미분해도 상관없겠죠. 요거 미분하면 2가 되겠고, 요거는 요거 분의 요거 미분하면 16t 3승 마이너스 플러스 6t가 되겠고, L도 없어졌죠. 아, 재수가 좋게 L이 딱 없어졌죠. 미분하니까 L은 상수니까 없어지는 거죠. 상수니까 이게 상수고, 이것도 잘 보면 이게 따로따로 쓰면은, 이렇게 따로따로 쓰면은 L이 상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수로 밖으로 나가니까 결국 t에 관한 식만 남겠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끝났죠. 2 집어넣으면 이게 2가 되겠고, 얘는 8 곱하기 16에다가 2 곱하기 6 곱하기 2가 되니까 140이 되겠고, 요놈은 16 곱하기 4 64에다가 12에다가 1 더하니까 77이 되겠죠. 그러면 7로 나눠주죠. 7로 나누면 11이 되겠고 20이 되니까 이건 11분의 22가 되겠죠. 이건 11분의 22가 되니까 11분의 22에서 11분의 20 빼니까 11분의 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항공대 꿈 반드시 이루고 성취하고 얻어내는 은혜의 역사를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